안녕하세요, 담바입니다. 세피리아 재밌죠? 어떤 빌드로 가야 될지 아직도 헷갈리다고요? 이 영상 하나로 초보자 공략 및 최적화된 빌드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설명란에 각 빌드를 정리해놨으니 필요한 빌드를 클릭해서 보시면 됩니다. 오백 시간째인데 아직도 재밌네? 가장 먼저 할 것은 재능 열기입니다. 의지를 먼저 열어줘야 되니까 운명 각인에서 순서대로 이렇게 마법 공방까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의지를 열어주는 퀘스트를 주는 엔피씨는 내 집 기준 북쪽에 보시면 엔피씨가 하나 있습니다. 이 엔피씨가 퀘스트를 주고 그 퀘스트를 깨시면 진행이 될 겁니다. 마법 공방 퀘스트가 퍼즐 맞추기인데 이렇게 영상에 보시는 대로 맞추시면 됩니다. 의지를 먼저 여는 이유는 패배했을 시에 템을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재능 포인트부터 먼저 열어줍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늘어나는 주머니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하드 모드인 십오 단계는 이렇게만 건드려주세요. 계획 쪽은 건드는 거 아닙니다. 가장 쉬운 얼음무구부터 보도록 할게요. 방패를 맞고 스페이스바만 연타해주면 됩니다. 재능은 의지를 스무 개를 찍습니다. 그리고 지혜를 열 개를 찍습니다. 찍는 이유는 동일한 아티팩트 획득 시 합쳐지는 효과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엔 취향 차이입니다. 인내를 찍어서 석판 하나를 가지고 시작하던지, 분노를 찍어서 데미지를 조금 더 올리시던지. 전 인내를 찍고 석판 하나를 챙깁니다. 고정적으로 챙겨야 될 아이템은 얼음 날개와 압박밴드입니다. 대쉬 한 칸당 망치가 날아가니까 꼭 챙겨주세요. 의상은 wizard 토끼로 선택해주세요. 무기는 표준검과 방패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플레이 하시다가 무기를 강화할 수 있는 모르가 나오는데 목록을 갱신해서 터리빛 조각으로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나무 뿌리에서는 얼음 대장장이를 선택해주세요. 이 차 무기 강화에서는 눈보라의 전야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대쉬를 하나 소비하여 망치가 날아가게 됩니다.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가 가장 재밌게 하는 대쉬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방어 빌드와 공격 빌드가 있습니다. 먼저 공격 빌드는 의지 스무 개를 찍어주고 분노를 열다섯 개를 찍어줍니다. 방어 빌드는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캐릭터는 하얀 늑대를 골라주시면 되시고 무기는 표준검과 방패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무기 강화는 일 차는 공방일체, 이 차는 재의 휘날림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뿌리는 방어는 시종, 공격은 사냥꾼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시작 아이템은 가시덤불과 바람풀 목도리입니다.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한방이 묵직한 회오리 대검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치명과 특수공격 피해를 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재능은 분노 열다섯 개, 의지 스무 개. 캐릭터는 박쥐를 주로 고릅니다. 저는 붉은 여우는 최대 데미지를 올리기 위해서 고르면 좋습니다. 무기는 대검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일 차 무기는 과민성을 골라주시면 되고 이 차 무기는 묵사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뿌리는 사냥꾼을 골라주시면 되고요. 시작 아이템은 청동 거울 파편과 악보 바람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화염법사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볼트법사와 메테오 법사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볼트 법사는 디버프인 화상 데미지를 주로 올려주면 되고 메테오 법사는 치명 데미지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볼트 법사는 인내, 지혜, 의지를 이렇게 올리면 되고 메테오 법사는 의지 스무 개, 분노 열다섯 개 올리시면 됩니다. 캐릭터는 볼트는 붉은 옷 고양이를 고르시면 되고 메테오는 빨간 망토 토끼를 고르시면 됩니다. 무기는 표준검과 방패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일 차 무기는 매직 완드를 골라주시면 되시고 이 차 무기는 화염의 시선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뿌리는 볼트 법사는 요리사, 메테오는 사냥꾼을 골라주세요. 시작 아이템은 볼트 법사는 빛나는 모래시계, 마법사의 동전, 메테오 법사는 메테오 샤워, 마법사의 동전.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라이트닝 볼트 법사입니다. 이 빌드는 치명 피해와 치명률을 올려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재능은 의지 이십, 지혜 십, 분노 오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캐릭터는 개구리, 무기는 표준검과 방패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일 차 무기는 매직 완드를 골라주시면 되시고 이 차 무기는 번개의 날개짓을 고르시면 됩니다. 뿌리는 사냥꾼, 시작 아이템은 빛나는 모래시계와 마법사의 동전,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이스볼트 법사입니다. 이 빌드는 디버프 위주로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재능은 의지 이십, 지혜 십, 분노 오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의상은 wizard 토끼로 선택해주세요. 무기는 표준검과 방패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일 차 무기는 매직 완드를 골라주시면 되시고 이 차 무기는 얼음의 숨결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뿌리는 서론 경비병, 시작 아이템은 빛나는 모래시계와 마법사의 동전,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휩쓸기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치명과 치명 피해 그리고 특수공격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재능은 분노 열다섯 개, 의지 스무 개, 캐릭터는 날개 이름 박쥐, 무기는 표준검과 방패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일 차 무기는 작은 파괴, 이 차 무기는 조여오는 공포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뿌리는 사냥꾼, 시작템은 실드메이트, 그리고 힘의 부적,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행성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모든 속성 공격력과 디버프 관련 템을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재능은 인내 오, 지혜 십, 의지 이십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시고, 캐릭터는 붉은 여우, 무기는 표준검과 방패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일 차 무기는 당근검, 이 차는 당근 칼리버, 뿌리는 천문학자, 시작템은 거대 망원경과 힘의 부적, 켈세더니 열쇠, 명석함의 부적, 이 세 개 중에 고르시면 됩니다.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동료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동료를 이용해서 싸우는 빌드입니다. 주로 동료를 강화하는 아이템을 챙기시면 됩니다. 재능은 인내 다섯 개, 지혜 열 개, 의지 스무 개, 캐릭터는 두더지, 무기는 표준검과 방패, 일 차 무기는 전도체, 이 차 무기는 발리스타 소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나무 뿌리는 장군을 골라주세요. 시작 아이템은 미니 발리스타와 얇은 방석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회피 빌드인 호격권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맞는 걸 전제하에 짜주시는 게 좋습니다. 재능은 신속 오, 인내 십, 의지 이십, 캐릭터는 갈색 토끼, 무기는 단검, 일 차 무기는 건조한 바람, 이 차 무기는 어려운 실험, 나무 뿌리는 로그를 골라주시고 시작 아이템은 녹색 도복과 연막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이 빌드는 아이템 중복이 필요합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먹구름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근거리, 원거리, 그리고 크리티컬 이렇게 세 가지 빌드가 있습니다. 근거리, 원거리 재능은 분노 오, 신속 십, 의지 이십, 크리티컬은 분노 십오, 의지 이십. 캐릭터는 근거리, 원거리는 따은머리 토끼, 크리티컬은 개구리를 골라주세요. 무기는 대검은 전격 대검 이투지, 이 차 무기는 전격 대검 이쓰리지, 단검은 번개 단검, 이 차 무기는 번개의 분노, 원거리인 검과 방패는 매직완드, 이 차는 번개의 날개짓, 크리티컬은 검과 방패, 일 차는 전도체, 이 차는 초전도체, 나무뿌리는 근거리 원거리는 기상학자, 크리티컬은 사냥꾼, 시작 아이템은 근거리 원거리는 잎새가죽과 미니 발리스타, 크리티컬은 네문 점토판과 켈세더니 열쇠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수리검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치명과 치명 피해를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재능은 분노 오, 신속 십, 의지 이십, 캐릭터는 따은머리 토끼, 무기는 단검류의 일 차는 솜다리, 이 차는 얼음색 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뿌리는 사냥꾼을 골라주시면 되고요. 시작 아이템은 발터의 작업용 단 안경과 부정한 붕대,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가시방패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마나 회복력과 치명률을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재능은 분노 오, 지혜 십, 의지 이십, 캐릭터는 갑옷을 입은 토끼, 무기는 한손검과 방패, 솜털의 보호, 이 차는 별의 반짝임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나무 뿌리는 학자를 골라주시고 시작템은 리포스테 검조각과 악보 바람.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넓은 공격 범위와 시원시원한 속도의 뼈대검입니다. 이 빌드는 멈추지 않고 공격하는 빌드입니다. 대쉬 회복 속도가 중요합니다. 재능은 분노 오, 신속 십, 의지 이십, 캐릭터는 따은머리 토끼, 무기 대검의 일 차 강화는 뼈장치검, 이 차는 삐걱이는 척추, 나무 뿌리는 결투가, 시작 아이템은 검술교본과 악보 바람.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일반 공격력이 높은 몽둥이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일반 공격력과 공격 속도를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재능은 분노 오, 신속 십, 의지 이십, 캐릭터는 따은머리 토끼, 무기는 대검의 일 차 강화는 나무방망이, 이 차는 가시방망이, 나무 뿌리는 결투가, 시작 아이템은 아그마 투영검 백구십, 백구십일 번, 베고니아 향 주머니. 필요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왕관 대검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공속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삼 타를 연속 세 번을 쓰기 때문이죠. 재능은 분노 다섯 개, 신속 열 개, 의지 이십 개, 캐릭터는 따은머리 토끼, 무기는 대검의 일 차는 모이는 그림자, 이 차는 짧은 자책, 나무 뿌리는 결투가, 시작 아이템은 겸손의 왕관과 부정한 붕대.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대검 얼음무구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축사의 검집을 중심으로 딜을 넣으시면 좋습니다. 재능은 분노 오, 지혜 십, 의지 이십, 캐릭터는 위자드 토끼, 무기는 대검에 일 차는 한기가 서린 대검, 이 차는 축사의 대검, 뿌리는 얼음 대장장이, 시작 아이템은 축사의 검집과 아이스스타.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빙하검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공속과 디버프가 중요합니다. 재능은 분노 다섯 개, 신속 열 개, 의지 이십 개, 캐릭터는 위자드 토끼, 무기는 대검에 일 차는 한기가 서린 대검, 이 차는 만년한검, 뿌리는 설원 경비병, 시작 아이템은 악보 바람과 검술 교본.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불꽃단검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마나 회복력과 치명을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재능은 분노 십오, 의지 이십, 캐릭터는 붉은 옷 고양이, 무기는 단검류의 일 차는 불꽃 단검, 이 차는 달궈진 칼날, 나무 뿌리는 학자, 시작 아이템은 하얀 나뭇가지와 뾰족 부싯돌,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일도 양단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대쉬 공격력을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재능은 분노 다섯 개, 신속 열 개, 의지 이십 개, 캐릭터는 날개 이름 박쥐, 단검류의 일 차 무기는 문지방 넘기, 이 차는 빛없는 칼날, 나무 뿌리는 사냥꾼, 시작 아이템은 아그마 토영검 백구십, 백구십일 번, 부정한 붕대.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힐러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혈석 목걸이를 이용해서 우리 팀이 죽었을 때 살리는 역할을 합니다. 서포터형 캐릭터입니다. 이 빌드는 대검과 검과 방패 빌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재능은 신속 십오, 의지 이십, 캐릭터는 날개 이름 박쥐, 대검은 일 차 무기는 불편한 기쁨, 이 차는 환영술사의 유산, 검과 방패에는 일 차는 레이피어, 이 차는 섬광의 레이피어, 나무뿌리 대검은 정모원, 검과 방패는 결투가, 대검에서 가져갈 무기는 혈석 귀걸이와 연막, 검과 방패에서는 혈석 귀걸이와 바람풀 목도리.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라이트닝 특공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마나 재생력이 중요합니다. 재능은 분노 오, 지혜 십, 의지 이십, 캐릭터는 개구리, 무기는 검과 방패 일 차에 매직 완드, 이 차에 번개의 날개짓, 나무 뿌리는 학자, 시작 아이템은 하얀 나뭇가지와 엔도디트의 문진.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버프형 서포터 캐릭터입니다. 이 캐릭터는 버프와 기절을 담당합니다. 재능은 신속 십오, 의지 이십, 캐릭터는 날개 귀토끼, 무기 대검의 일 차 강화는 불편한 기쁨, 이 차는 환영술사의 유산, 나무 뿌리는 결투가, 챙길 아이템은 무뎌진 방울과 연막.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얼음법사입니다. 이 빌드는 스킬을 이용해서 딜을 넣는 빌드입니다. 마법 가속을 잘 챙겨주셔야 됩니다. 재능은 분노 오, 지혜 십, 의지 이십, 캐릭터는 위자드 토끼, 무기 대검의 일 차 강화는 불편한 기쁨, 이 차는 환영술사의 유산, 나무 뿌리는 학자, 챙길 아이템은 에로운 레인과 서리단검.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심홍의 소용돌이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디버프와 공속 그리고 왕관 빌드로 가는 게 좋습니다. 재능은 분노 오, 신속 십, 의지 이십, 캐릭터는 따은머리 토끼, 무기 대검의 일 차 강화는 심홍의 가시, 이 차는 심홍의 소용돌이, 나무 뿌리는 결투가, 챙길 아이템은 겸손의 왕관과 부정한 붕대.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연속적으로 끊임없이 때리는 절대 선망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공속과 치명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재능은 분노 오, 신속 십, 의지 이십, 캐릭터는 따은머리 토끼, 무기 단검의 일 차 강화는 문지방 넘기, 이 차는 절대 선망, 나무 뿌리는 결투가, 챙길 아이템은 검술 교본과 악보 바람.
아이템과 총 정리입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다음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길.